어, 이 기능은 아이폰으로 아이패드의 간단한 기능들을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누구세요?
랩터야, 놀자.
그래, 들어와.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사자마자 해야 할 설정 열다섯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어, 아이패드 오에스 십육은 맥북에 근접하는데 어, 중점을 둔 것 같고요. 저도 구매해서 며칠 써본 느낌은 그랬고요. 어, 반대로 맥북은 어, 아이패드와 비슷해지는 것을 보면 어, 애플의 의도는 두 모델을 한 몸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아이패드 프로 구형 모델을 사용하는 분들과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를 사용하는 분들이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보고 싶은 부분만 골라서 볼 수 있도록 챕터를 만들어 두었으니까요. 처음부터 끝까지 안 보셔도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테이지 매니저입니다. 어, 이번 어, 아이패드 오에스 십육으로 업데이트 되면서 생긴 기능인데요. 적용 모델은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이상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만 어, 적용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어, 이 기능은 별도의 설정은 필요 없고요. 기본적으로 어, 제어센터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누르기만 하면 바로 스테이지 매니저 어, 기능을 켤 수 있고요. 이것을 켜고 어, 앱을 켜면 마치 어, 맥북에서 어, 앱을 열 때처럼 창이 뜨는 것을 어, 볼 수 있는데요. 우측에 핸들이 생기는데 이것으로 창의 크기를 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 전체 화면으로 바꾸려면 이 대각선 방향으로 끝까지 어, 내리면 되고요. 그리고 좌측에 최근 어, 실행한 어, 앱이 동시에 뜨기 때문에 앱 간 어, 전환이 어, 빨라서 작업을 어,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멀티태스킹도 어, 간편하게 어, 만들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앱을 어, 동시에 어, 켜둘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어, 세 개의 앱을 어, 동시에 띄워놓고 자주 사용을 하는데요. 여기서 이 앱을 어, 별도로 빼고 싶을 때는 끄지 않고 이렇게 어, 빼둘 수 있고요. 다시 어, 추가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끌어와서 어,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 왼쪽에 최근 실행한 어, 앱과 독이 이 불편하다면 안 보이게 할 수 있는데요. 제어센터에서 스테이지 매니저를 어, 길게 누르기 하면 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어, 원하는 것을 어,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네, 일단 독을 꺼보고요. 자, 이렇게 하면 독이 꺼지죠. 하지만 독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네, 수동으로 어, 올려서 독을 볼 수 있으니까 원하는 대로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디스플레이 확대 및 축소 기능입니다. 어, 먼저 설정에서 어, 디스플레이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어, 맨 하단에 있는 이 보기를 어, 누르면 이렇게 어, 팝업 창이 뜨는데요. 현재는 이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더 큰 공간을 어, 누르면 글꼴과 앱 아이콘들이 작아져서 공간이 더 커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쉽게 말해서 해상도가 올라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력이 좋은 분들이 어, 이렇게 뭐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뭐 눈에 띄게 기본 설정보다 더 많은 영역을 본다든가 어, 앱 배치를 한 페이지에서 어, 더 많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뭐 개인적으로 효율성이 떨어지는 기능이라고 봅니다. 세 번째로 스팟라이트 기능입니다. 홈 화면 어디에서든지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 스팟라이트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번 아이패드 오에스 십육에서 기능이 강화되어서 어, 다양한 검색 결과를 보여줍니다. 어, 이렇게 아이패드를 검색하면 내 파일에서 사용했던 것을 비롯해서 어, 다양한 결과물을 보여주는데요. 그리고 간단한 계산도 할 수 있고 환율이 얼마인지도 검색할 수 있는 유용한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애플 펜슬 손글씨로도 바로 입력을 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요. 네 번째로 제어센터 설정입니다. 기본적으로 제어센터는 이 우측 상단에서 내릴 수 있고요. 여기에 나와 있는 기능 외에도 새롭게 등록해서 어, 사용할 수 어, 있습니다. 먼저 설정에서 어, 제어센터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어, 내가 원하는 것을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고요. 순서도 어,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저는 화면 기록, 그리고 타이머, 저전력 모드, 그리고 음악 인식, 음성 메모, 네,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이 홈 제어 보기는 스마트 홈을 말하는 것인데요. 전등이나 어, 가전제품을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홈이라는 앱에 등록된 기능이 있어야 어, 사용할 수 있고요. 만약 이 홈 제어가 필요 없는 분들은 오프해 주시면 어, 제어센터에서 홈 제어 부분이 사라집니다. 자, 오프를 하고 제어센터를 내려보면 자, 이렇게 홈 제어가 없어졌고요. 그리고 제가 방금 추가한 어, 기능들이 어, 나와 있죠. 다섯 번째로 음악 인식인데요. 아이패드 오에스 십육에 어, 새롭게 추가된 기능 같은데요. 제어센터에서 이렇게 음악을 켜고 어, 들려주면 정확하게 알려줍니다. 어, 이렇게 찾은 음악은 애플 뮤직을 통해서 바로 들을 수 있고요. 이 기능은 어, 샤잠 앱에서 어, 제공하는 기능을 아이패드에서 바로 어, 이용할 수 있는 것인데요. 앱을 다운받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간편하게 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애플 뮤직 음질 설정입니다. 어, 애플 뮤직을 사용하면서 설정 그대로 사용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왕이면 어, 좋은 음질로 들으면 더 좋겠죠. 먼저 설정에서 어, 애플 뮤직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오디오 음질로 들어가서 무손실 오디오를 켜주면 되는데요. 자, 와이파이 스트리밍으로 들어가면 현재 무손실로 어, 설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 하단에 있는 고해상도 어, 무손실도 있는데요. 이걸로 어, 제대로 들으려면 이것을 지원하는 어, 헤드셋을 구매해야 되고 어, 거기에 별도의 어, 디에이씨도 따로 구매하셔야 제대로 된 음질로 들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어, 다운로드는, 어, 무손실이 기본 설정이니 그대로 두셔도 되고요. 그리고 에어팟 프로 이 세대는, 어, 애플 전용 코덱인 에이엘에이씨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무손실 음질을 지원하지 않는 점 참고하시고요. 일곱 번째로 메모장입니다. 어, 이번, 어, 아이패드 오에스 십육에서는 메모장에도 새로운 기능들이 몇 가지 들어갔는데요. 먼저 이 스마트 폴더라는 것이 적용되었는데요. 좌측 하단에 있는 폴더 만들기를 눌러보면 스마트 폴더로, 어, 만들기라는 것이 새롭게 생긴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스마트 폴더 안에서, 어, 내가 지정한, 어, 필터를 선택하면 이미 작성해 놓은, 어, 메모장이나, 어, 앞으로 작성할, 어, 메모장들이 스마트 폴더에 포함이 된다는 말입니다. 필터에 해당이 되면 자동으로 스마트 폴더로, 어, 분류를 해 준다는 말이죠. 그리고 필터 선택에서, 어, 모두와 일부를 선택해서 정확도를, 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일부로 하고, 네, 완료를, 어, 누르고 한 번 더 완료를 누르면 되는데요. 자, 그렇게 하면 필터에서, 어, 선택한 이런 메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열네 개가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 어, 폴더를 삭제하더라도, 어, 메모는 삭제되지 않기 때문에, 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받아쓰기를, 어, 음성으로, 어, 입력할 수 있지만, 어, 이렇게 애플 펜슬로 바로, 어, 입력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어, 도구에 보면 도형 상자가 추가되어서 직관적으로 원하는 도형을 바로 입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모양이나 그리고 크기를 조정할 수 있고요. 자, 다른 것도 하나 해볼까요? 네, 사각형을 누르고, 네, 이렇게 크기와, 네, 이렇게 곡률도, 어, 모서리에 이 곡률도 줄 수 있고요. 굉장히 편리해졌죠. 물론 예전에 사용했던 기능도 그대로 됩니다. 이렇게 세모를 하고 멈추면, 네, 도형으로 반듯하게 만들어 주죠. 여덟 번째로 사진 동기화 설정입니다. 어, 아이클라우드가 정말 편리하고 좋은데요. 어, 오 기가바이트 이상을 사용하려면 유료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오 기가바이트에서만 사용하실 겁니다. 그런데, 어, 사진이나 동영상은 용량이 크기 때문에 아이클라우드가 금방 차게 되겠죠. 그래서 동기화 기능을 끄고 싶은 분들은, 어, 설정으로 들어가서 계정 설정으로, 어, 들어오면 됩니다. 여기서, 어, 아이클라우드로 들어가서 사진으로 어, 들어가면 되는데요. 그리고, 어, 이 아이패드 동기화를 꺼주시면 됩니다. 이것은, 어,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본으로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꼭, 어, 확인을 하시고요. 그냥 방치해서 용량이 꽉 차게 되면 다른 중요한 설정들이 동기화가 안 될 수 있고 정리하라는 메시지가, 어, 가끔 떠서 짜증날 때가 있을 겁니다.
다만 이 동기화 기능을 끄기 전에 찍은 사진은 반드시 다운 받으라는 경고 메시지가 뜰 겁니다. 꼭, 어, 다운을 받아 주셔야 되고요. 아니면 지금까지 찍은, 어, 모든 사진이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홉 번째로 날씨 앱입니다. 어, 이번 아이패드 오에스 십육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데요. 개봉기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원래, 어, 날씨 앱은 아이패드 오에스 십육 이전에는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위젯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자, 눌러서 보면 앱의 디자인도, 어, 심플하고 보기에도, 어, 편한 것 같습니다. 네, 강수량을, 어, 눌러서 보면 구름의 이 자세한 추적 영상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대기질을, 어, 눌러서 보면 정말 자세하게 색상별로, 어, 표시를 해줍니다. 그 밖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정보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잘, 어, 나와 있습니다. 열 번째로 근처 기기 제어입니다. 어, 이 기능은 아이폰으로 아이패드의 간단한 기능들을 제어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예를 들어서 아이패드로 음악을 듣고 있는데 거리가 조금 떨어져 있을 때 아이폰으로 볼륨이나 다른 곡을 선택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렇게 하려면 아이폰, 어, 설정으로 들어가서 손쉬운 사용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근처 기기 제어로 들어가면 되는데요. 한 번 더 눌러서 들어가서 아이패드를 선택하시면 아이폰이, 어, 연결되었다고 메시지가 뜨죠. 네, 하나씩 눌러보면 홈 버튼, 그리고 최근 사용한 앱 보기, 네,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알림창, 네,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제어센터, 네, 제어센터도 나왔고요. 그리고 시리, 그리고 더보기를, 어, 눌러보면 여기 음악 제어가, 어, 나타나죠. 네, 이렇게, 어, 음악을 듣다가, 어, 다음 곡으로, 어, 바꾸거나 음량을, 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트랙. 네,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리고 정지도 되고요. 그리고 볼륨 조절도 됩니다. 열한 번째로 손가락으로 스크린샷 하기입니다. 아이패드 오에스 십오 점 이 업데이트 때 소개해드렸던 기능인데요. 아직까지도 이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으로 스크린샷을 어, 하는 분들이 있어서 알려드립니다. 손가락으로도 이 좌측 하단에서 이렇게 쓸어 넘기면 간단하게 스크린샷을 할 수 있고요. 기존처럼, 어, 애플 펜슬로도, 어, 스크린샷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어, 설정에서 일반으로, 어, 들어가서, 어, 제스처로 들어가면 모서리에서 손가락으로 쓸어, 어, 넘기기 허용을, 어, on off 할 수 있고요. 좌우 모서리에서 제스처로, 어, 무엇을 할 것인지, 어, 이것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빠른 메모는, 어, 원래 손가락으로 불러올 수 있었던 기능이죠. 그리고 사파리에서, 어, 스크린샷을 하면 이렇게 전체 화면을, 어, 복사할 수 있는데요. 또한, 어, 스크린샷에서도 이 라이브 텍스트를 이용해서, 어, 글자를, 어, 복사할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로 손글씨 활용하기 기능입니다. 이 기능 역시 아이패드 오에스 십오 점 사 업데이트 때, 어, 소개해 드린 기능인데요.
손글씨를 쓰면 어, 한글도 어, 인식을 합니다. 이 기능은 정말 편하고요. 뭐 영문만 인식했을 때도 편했지만 한글까지 인식되니까 어, 본격적으로 손글씨를 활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기존처럼 이 네이버 검색창에 손글씨를 쓰면 바로 인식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메모장에서 어, 손글씨에 대해서 제대로 자세하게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이 텍스트 변경펜을 선택하고 어, 글자를 쓰기만 하면 바로 텍스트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글자 사이에 띄어쓰기를 하고 싶을 때 길게 눌러서 그 공간에 바로 쓰면 어, 삽입을 할 수 있고요. 글자 사이에 어, 위로 밀면 띄우고 어, 다시 밑으로 내리면 붙여 쓸 수 있습니다. 어, 선택할 때는 그냥 쭉 그어 주시면 되고요. 지울 때는 이렇게 하면 지울 수 있고요. 열세 번째로 사진 배경 삭제 기능입니다. 어, 일명 사진 누끼 따기라고도 하죠. 어, 이렇게 어, 사진에서 그냥 어, 터치만 하면 선택이 되는데요. 터치를 한 상태에서 메모장에 어, 바로 어, 붙여넣기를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어, 편리한 기능이고요. 열네 번째로 라이브 텍스트 기능입니다. 아이패드 오에스 십육에서는 기본적으로 기능이 켜져 있기 때문에 별도로 설정은 어, 안 하셔도 되고요. 드디어 한글을 어, 지원을 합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켜서 바로 어, 인식하기 때문에 복사를 하거나 어, 바로 찾아보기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이렇게 이미 찍어 놓은 사진에서도 바로 어, 텍스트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 열다섯 번째로 사파리입니다. 사파리에서 사진이나 파일 같은 것을 어, 다운로드 하게 되면 어, 기본적으로 아이클라우드에 저장을 하게 되는데요. 여덟 번째에서 설명했듯이 오 기가바이트 기본 사용자라면 어, 용량에 대한 부담이 생기는데요. 이것을 아이패드 프로에 바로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설정에서 사파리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다운로드로 어, 들어가면 되는데요. 나의 아이패드로 어, 선택을 어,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단에 다운로드 어, 목록 어, 항목 제거에 어, 일 일 후로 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다운로드한 파일 목록을 어, 일 일 후에 자동으로 어, 지운다는 말이고요. 어, 이것도 뭐 세 가지 중에 어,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 말고도 어, 다른 어, 기능들이 많기 때문에 한 번씩 사용하면서 알아가는 것도 좋을 듯 하고요. 그런 것이 어려운 분들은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 사자마자 해야 할 영상을 어, 보시면 다른 설정들도 어, 몇 가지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어, 보시면 됩니다. 현재 우측에 링크 나가고 있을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아이패드 오에스 십육의 기능이 백 퍼센트 어, 모두 적용이 된 것이 아닙니다. 외장 디스플레이 지원과 Freeform 기능이 추가로 업데이트 될 예정인데요. 이 기능들이 업데이트되면 제가 추가로 어, 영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패드 프로 육 세대 어, 사자마자 해야 할 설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랩터야, 이제 뭐 보는데노?
아, 좌측은 최신 영상이고 우측은 RAPTOR가 픽한 영상이야.
랩터가 골라주는 영상 볼 거야.
최신 영상 볼 거야.